우후! 안녕하십지. 쓰란데. 어떻게 들어갔어? 안에?
블러가 있었어요 안에.
아니 지금 없는데?
우리 두고 나갔어.
아까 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 두고 나갔어. 아까 씨앗 사러 간다고.
아, 아 씨앗 사러 갔구나.
음.
아니 씨앗 어?
아니
아니 씨앗 안 사고 왔는데? 나 나무 캐고 왔는데?
아니 물론이 여기 안, 집 안에 진우님이랑 준현짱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갔는지 궁금하다.
그러게요.
블러가 문 열어줬어.
와.
예빠 또 문 열잖아.
나 준현짱은 믿고 싶은데 믿어도 돼?
그럼 유니유니야. 유니유니 굉장히 어깨 귀여운 걸 들고 있네.
대답할 때까지 삼 초 기다렸습니다. 그 삼 초 동안 무슨 생각을 <laughs> 했나요?
유니유니야, 나는 나는 보기만 했어.
어디 갔어 저 새끼? 어, 여기 있네.
어? 저 새끼 어디 안 갔는데?
<laughs> 내 옆에 있는데? <laughs>
일단 나는 스파이예요. 지금 같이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돈 벌고 약탈자가 돼서 진우씨 죽이려고요. 비밀로 하세요.
나중에 약탈 되면 진우 어딘지 알려줘.
오케이. 나중에 도와줘요. 그때 준현장한테도 조금 진우씨 가지고 있었던 돈 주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우리 약탈자 돼서 이렇게 다시 같이 다니고 팔아서 돈 받은 순간 죽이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이제 돈 다 가져갈 수 있잖아요.
유니 그런 생각만 하고.
너무 좋은데? 나, 나 열심히 좀만 더 돈 벌고 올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야!
어! 간다, 간다야!
방꼬리 뭐함?
나 퀘스트 하는 중. 어, 어깨에 있는 이거 치 귀엽다.
귀엽지?
오, 나도 가름매기.
나 퀘스트 다 했다. 어? 뭐야?
<laughs> 귀엽지?
아니야?
<laughs> 어, 그러네? 부럽지?
나, 나 고슴도치, 고슴도치.
고슴도치라고 하는구나. 꽤 귀여워.
알려줄게. 알려, 여기가 명당이야. 그 여기가, 여기서 뽑기 하면 잘 나와.
어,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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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런 거 있나? 여기?
응, 안 그래, 나 뽑아볼게. 뽑기.
아, 지금 있는구나.
가차. 어, 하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오케이!
나 응원해줘. 나 응원해줘.
아, 그거 배웠어. 그거 응원해줄 때 일부러 나쁜 말을 해라. 그래야 진짜 좋은 거 나온다.
나쁜 말?
어, 그래서 지금 이거 응원해주는 거다?
어, 아니야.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소풍님, 얼마 있으세요, 돈?
내가, 내가 해줄게. 진짜 좋은 거 나오니까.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뭘.
나쁜 말 하면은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윤희가 자기가 해도 되나? 뭐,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오케이.
에이 씨발. 그거 너 잠깐만, 너 잠깐 봐봐. 기다려봐. 딱 멈춰봐.
왜?
아니 너 근데 너무 옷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laughs> 너도 똑같아!
어, 팬티도 팬티도 보여. 아니 여기 팬티 보여, 팬티.
너도 팬티 보인다니까! 어, 너 팬티처럼 보인다.
나 나도 보인다고? 나 반바지인데?
아니, 칸나는 너무 어깨가, 어깨가 야한 것 같아.
미안하.
와!
아, 그 맞지 맞지. 근데 어깨가
여기 봐봐. 와, 아, 저, 위를 보지 마, 일부러.
어깨가 야한 거 같아.
잘 보이게. <laughs> 아씨.
<laughs> 해용.
<laughs> 야!
<laughs> 보여?
어!
어디 보는 거야?
어, 보인다, 보여! 오! 잠깐만!
너 어디 보니? 나 너 뭐야 너 지금 내 내 나, 내장 보는 거임?
잠깐만.
나 장기자랑?
오! 보인다, 보여! 어, 씨!
뭘 봐?
몸 안에까지 다 보인다. 와.
유니야 없어.
<laughs> 뭐가 없는데?
<laughs> 오, <clears throat> 오늘 그래서 너 뭐 할 거야?
뭐야, 많이 있네?
응.
나, 나 돈 벌고 약탈자 할까 생각하는 중.
어, 어디?
그 약, 살인하는 사람.
약탈하러 갈 거라고?
응.
아, 그러니까 약탈자를 할 거라고 직업을.
응, 직업을, 응.
아, 어 나도 아직 직업 안 정하긴 했는데.
칸나 뭐 하지? 요리사도 괜찮을 것 같고.
내가 내가 저번에 한 번 말했지. 얘 살인 그 청부업자 같은 거 한다니까. 내가 저번에 예언했잖아요. 아니 약간 나중에 마크 하면은 그 약간 닌자 된다니까. 약간. 내가 유니를 몇 년 봤는데.
닌자 맞나?
야 유니야!
지유.
그렇게 하자. 살인 청부업자를 하자. 내가 데스크 볼 테니까 어 유니가 약간 그거 해.
응.
그 약간 살인 내가 이렇게 어 유니야 어?
마.
오늘 일거리 하나 들어왔어 하면은 어? 내가 알려줄게. 그러면 이제 유니가 가가지고 이제 죽이고 죽이고 돈 받는 거야.
어?
어때?
다시 한 번 더 말해줘.
그러니까 내가 접수를 받을게.
응. 어, 어, 어.
그리고 내가 어 유니야 막 일하이 들어왔어 하면은 유니가 이제 어 이러면서 가가지고 이제 길복순!
아. 아.
길복순 되는 거야.
이 사람 죽여주세요 하면은 죽여주는.
어 아야츠노 복순이 되는 거야.
<laughs>
어? 어때?
그런 사람이 근데 올까? 이 사람 죽여주세요라고 하는 사람?
일단 나 죽여보고 싶은 사람이 <laughs> 사람이 있긴 한데. <laughs> 아니 수요가 있어.
<laughs> 아, 있네.
그러니까 이거 있어. 하는 사람이 있어. 머스님 그럼 저희가 그거 한번 의뢰 같이 하, 해보시죠.
그렇게나.
아니면 여기 우리 아야츠노 복순이 저희 이제 이 회사에서 좀 제일 잘 나가는 킬러거든요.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laughs>
그러면은
아, 저,
복순아! 첫 의뢰야!
나 아무, 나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맞아? <laughs> 해본 적도
<laughs> 아 저는
그러면은
없는데.
데스크에 데스크.
어떻게 도둑질 하러 갈 준비 되셨나요?
네.
자, 일로 오세요 그러면.
마음은 충분히.
자, 여기 보이시죠?
따라가면 돼.
아 따라가요.
여기 위에 블럭 보이세요? 여기 농사장을 털까 하거든요.
위에
이 농사장 블럭이 하나에 육십 원이나 해요.
<gasps>
자, 일로 오세요.
네.
자, 여기 딱 들어가시고, 자, 쉬프트 누르고 들어가세요. 한 분.
잠시만요. 자, 붙으세요. 옆으로 붙으시고. 자, 앞, 안으로 안으로. 자, 유님도.
설치하면 못 털어요.
이렇게?
어, 머싸야.
아, 예.
뭐 때문에 얘기했니?
별거 아니에요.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따 알려주다니.
아, 핑맨 형이 개수작 부린대요. 아버님 죽이자고.
아, 그래서 아까 부르려고 그 얘기한 거야?
맞아.
내가 너 지금 죽이면 되는 거야?
여기 주인이 왔어, 지금?
그럼 난 귀한 스타 도망가겠지?
주인이 왔어?
와, 윤희야 여기 봐. 욕실이야.
와, 이쁘다.
와, 예쁘다.
와, 와, 이거 뭐야?
역시.
물고기 귀엽네.
와, 대박. 와,
아, 안녕하세요.
헐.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 제 지금 몸에 뭐가 도는데 사실 이게 저희 마을에 못된 사람을 한 명 처리하느라.
안녕하세요.
아, 고생하시네요. 저희 마을을 잘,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지켜주는 사람이었어?
그쵸. 아까는 그냥 장난, 저 장난친 거였고 사실 그 못된 사람들이 제가 제거하고 있거든요.
아.
그 유니님이 오늘 들어오신 건가? 칸나님이 어제더라고?
네, 오늘은 왔습니다. 처음 보겠습니다, 아검님.
예.
오, 우리도
아이고,
어,
이렇게 좀 잘 설치하자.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안녕하세요,
무언
안녕하세요.
공주님.
설치했는데?
아이고, 뭐 저 더 부르는 소리가 나는데 그 도둑놈 찾으시나요?
아, 도둑놈이요?
그 이 마을에 도둑이 될 거거든요, 제가.
예?
이 마을을 유니님이 그 도둑질을 하게 된 것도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가르쳐 드려가지고 이렇게 야무지게 한번 해봤는데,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이 마을의
네.
뭐,
빈틈을 찾아서 싹 다 털어버리려고요, 제가.
그럼 제가 죽이면 되겠네요.
이 사람. 와,
아!
<laughs>
<laughs> 바로 죽었어!
으이그, 겁도 없이,
와,
아이고,
으이그.
역시 아버님!
뭐 없으시네.
아버님 최고!
최고!
아, 그럼요.
멋있어!
뭐, 저렇게 거미 먹어, 나버리고.
저희 마을의 도둑을 죽였습니다. 걱정 마세요.
와, 멋있다!
어, 멋있다!
협동합니다! 대야고!
<laughs>
그래, 저런 도둑들은 이제 제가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저런 도둑놈 잡은 거예요.
대야고! 대야고!
도둑놈.
와,
예.
어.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멋있다!
아, 무서워.
예. 그러니까 도둑,
또 갑자기 유니 얘기하길래 무슨 얘기인지 몰랐어.
나 무서웠어요. 맞아, 목욕하고 있는데
아, 그럼요. 예.
감사합니다.
동생같이.
도둑들한테 혹시나 뭐 털리거나 뭐 못된 사람 만나면 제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그 어,
선생님, 선생님.
막살이 막살이.
뒤로 뒤로 오세요.
개 귀엽네. 뭐야? 어, 이거 뭐야?
이 악어가 지금 듣는 걸 껐어요. 아, 듣는 거 껐으면 지금 얘기해도 되는구나. 악어가 가면은 이 보트를 타고 탔다가 내렸다가 엔더 진주를 쓰면은 이 안으로 boosting 할 수 있습니다.
응. 에? 어떡해?
우리 들켰어요.
아니 아니야. 저 사람 도둑이에요.
아, 우리 팀이야?
어, 도둑이야, 도둑.
안녕하세요.
동업자였네.
아니 이런 꿀팁이.
그러면은 유니님, 하나님, 지금
아, 이거지. 네.
네네네.
악어가 지금 위에 있죠? 어?
응?
악어가 듣는 걸 킨 것 같아요. 잠시만요.
사과 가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귀여워요, 이거.
예, 요정이에요.
오!
그러면은 여기 제가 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사님, 무사님!
네.
다들 일로 오세요. 자, 들어가세요.
뭐하니?
잠깐만, 잠깐만 형. 아, 옆으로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유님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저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야, 벤트 지리네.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저도 들어갈게요.
음.
네.
자, 그리고 이 여기 배에 한, 한번 일단 칸나님부터 배에 타시고 shift 하고 엔더 진주 주신 거, 준 거 있죠? 그거 이제 벽에다가 뿌리세요. 엔더 진주를 사용. 됐다. 짜잔!
안녕하시지. 핌.
짜잔! <laughs>
안녕하세요.
당황스러워서 어안이 벙벙하네.
짜잔! 집들이 왔지롱!
안녕하세요.
집들이 왔지랑.
집들이 왔지롱!
왔지롱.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 손에 든 것들 가지고 나가셨을 때 감당
와.
우와.
가능하시겠어요, 두 분?
우와, 집 되게
아이돌은 그런 거
우와.
좋다.
몰라.
우와, 귀멸의 칼날 집 같다.
우와.
우와.
와.
여기 선빵 치신 거예요?
멋있다.
우와.
사실 유니님이 킬러거든요.
우와, 이런 것도 있구나.
음, 킬러시구나.
악어님의, 악어님의 의뢰를 받고 일로 왔게 됐습니다.
아니요.
오, 대단한데?
아직 누구도 안 죽였는데. <laughs> 이거 먹, 보네.
일단 그 핑맨님, 우리 두 아이돌을 잘 부탁합니다. 전 이만.
뭔 소리지, 이게? 아니,
아하.
이게 바로 스텔라이브.
머리가 아프네.
어?
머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자.
약을 먹으세요.
약도 먹어요.
약 잘 먹어요.
지금 어질어질한 핑맨이면 개추.
어.
일단 나부터.
어? 핑맨아.
악어야, 우리 집에 머싸가 이 똥을 싸고 갔어, 두, 두 명을.
뭐 써? 아, 핑맨아.
저 핑맨님한테 감금당했어요.
정확히 두 명을 싸고 갔거든?
아, 핑맨이가 감금했다고?
여기 가뒀어요.
그게 아니라 그 버그로 벽 통과해서 들어와가지고 지금 우리 집 창고 다 털고 있거든?
윤희야, 그치? 아니에요. 여기 요정이 귀여워가지고 들어왔는데 저희 감금시켰어요. 문 못 나가게 막았어요.
요정은 무슨, 그 악어야 요절 좀 시켜야 될 것 같아.
나 그냥 이거 가져가고 싶은 마음으로.
아니,
어!
그니까 윤, 너 죽일까?
가져가고 싶은 마음으로 이러고 있다?
너가 데리고 있는 사람들이야?
오! 삐졌어!
아니, 모르는 사람이라니까?
아, 아버님 문 열어주세요.
악어야, 모르는, 모르는 새끼들이야.
모르, 모르는
그
아,
새끼.
머싸만 죽이면 되거든? 머싸 어딨어?
아니요, 아니요, 진짜 갇혔어요. 진짜, 진짜로 저희 가둔 거예요.
안 되겠다.
그건 아무 잘못 없어요.
너넨 못 나간다, 이제.
그런가?
<laughs> 그런가?
윤희야,
그런가? 네, 아니?
윤희야, 그거
어?
저기요.
있어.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면 돼요, 안 돼요?
또?
윤희야, 그거 있잖아.
어.
받은 거, 그거, 그거, 있잖아.
같은 거.
이거 받은 거, 뭐라 때?
끈까지 풀어놨네?
あ、あのさ、あのさ、日本語でちょっと話そう。あのさ、그、그機関書あるじゃん。これ使うか？
예?
아, 아, 오케이, 오케이.
機関書使う？で、日本語使ったら全然わかんないからさ。
아구야, 나 머리 아파.
通じないから、ちょっと日本語で話そう。
오케이. 頭痛いって、こいつ。こいつ頭痛いって。
그만 열어!
頭痛いって。
그만 열어!
頭が痛いらしいわ。
そう。
아구야, 얘네 죽이면 안 돼?
あ は
どうしろってんだよ。
아구야, 나 지금
どうしてんだよ。
どうしろってんだよ。
どうしてんだ
야,
인내심이 이게
よ。
どう
바닥이야.
너 알아듣냐?
しようもねえよ。
나는 일본 만화 애니 보는 것 같아서 재밌네.
나 뭐라는지 모르겠, 그게 아니라 니네 집 창고가 이렇게 열리고 있다 생각해봐.
この勝負、俺が もらってい くぜ。
그럼 내가 안에 들어가서 죽여줄까? 난 도둑을.
유니야, 유니야, 유니야.
예, 죽이는 게 이게 평화, 평화롭지 않을까, 우리가?
機関書あるよね。
うん。
あいつらが私たちを殺すって言ったから、はや、あの、早く機関書使って逃げよう。
아,
あ、オッケー。
さん、に、いち。っ たら行く んだよ。
아거야, 그냥 내가 아까 너한테 죽을 걸 그랬다.
うん。
さん、に、いち。
<laughs> 야, 너 잘, 너 잘 데려.
내가 벌 받는 것 같아.
逃げるんだよ
逃げるんだよー。おー、도망가면 끝이야.
<laughs> 성공!
아, 성공!
ドッキリ성공!
특대! 특대 간다! 특대 유니!
특대
아, 너무 좋았어요!
유니! 이게 스텔라이브 코드! 와, 와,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은 이지한데?
<laughs> 이게 스텔라이브 수준! 응.
너무 좋은데?
응, 너무 좋았고.
와, 또 다른 집도 가볼까?
어, 아까, 아까, 아까?
안 되나?
예?
아,
어, 성공, 성.
저 지금 은거 중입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약간 팔린다니까 수요가 있어요.
뭐가 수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요?
아니, 아까, 아니요. 아까 들어가가지고 굽하고 오면은 하니까.
예. 예.
아니, 굽하잖아.
아, 그거 한 번 더 하고 싶다고?
네, 하고 싶어요.
인생이 쉽다.
아, 이거 나쁜 거 맞들렸네.
저도 쉽게, 쉽게 살고 싶어.
나쁜 거 맞들렸네.
인생 쉽게 살고 싶다.
딱 한 번이면 될 것 같은데. 딱 한 번.
두, 두 번, 두 번만.
안 되겠다. 아이돌우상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건 지금까지 즐겼던 도둑질의 추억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방법은 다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엄, 엄,
음, 영.
다 전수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 없이도, 저 없이도 이제 쾌락을 즐길 수 있는 몸이 돼버렸습니다.
준효님.
허허. <clears throat> 밤 다 죽었다. 가자, 윤희야.
<laughs> 안 됐다, 일로와.
야.
안 됐다. 한 번 더.
어, 해준대, 해준대!
아, 씨.
우리 갓난이지 시다씨.
안 되겠다. 난 모르겠다.
그런 마인드가 인생을 재밌게 만든다고. 해줄 거면 처음부터 해줬으면 싫어한다 라고 하면서 이 사람 착하니까 또 한 번만 해줌.
자, 진짜 이번 마지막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이제 저 이 마을 떠서 산, 산중에 살 겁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laughs>
네네.
선생님 계신가요?
마이크가 나.
네, 자고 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직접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뭐야?
예, 저 찾으셨어요?
선생님 잠깐 모른 척하고 한 십 분만 잠수해 주시면 안 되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칸나.
네.
저는 이번에 같이 못 들어갑니다.
왜, 왜?
두 아이돌로, 왜냐면 이 진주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하나 내 것도 구해줘.
어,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언제 왔어?
그냥 여기 안 돼. 나쁜 거야, 나쁜 거.
어, 언제 왔어요?
나쁜 거야, 나쁜 거 이거.
희나님, 같이 굽하실래요?
굽 하는 게 뭐죠?
그
에? 이건 몰라요?
안 그래도 지금 고마워.
그러면은 굽, 굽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갈게.
자, 어, 이춘향 착하게 살아.
오케이.
자, 잠시만요.
선생님 딱, 딱 들어간다고?
자, 제가 이번에 먼저 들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 들어오세요.
네.
네.
네. 엥?
머리, 머리 박으셨나요? <laughs>
여긴 그냥 들어올 수 있는데요?
<laughs> 진짜?
여기는,
응?
와, 빼먹기 좋은 구조.
여기는 그냥 모루가 있네?
어.
우와.
블럭 설치해서 올라가 보실래요?
갈게요.
호호.
오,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신기해. 어.
호호. 오! 오, 귀여워. 야, 여기 대박! 여기, 여기!
왜? 어디, 어디, 어디?
너구리 형!
우와! 뭐야, 이거.
너구리 형!
예쁘다.
왜?
이제 내려와!
윤희야, 나가자.
어, 내려왔어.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지?
아.
아,
어, 무슨 일이세요? 들어, 네, 돌아가세요. 예.
여러분들 마지막 쾌락을 즐기셨죠?
아니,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먹었어요?
그렇게, 이게 끝이라고?
아, 그럼 그냥 이렇게 하자. 너블님!
예.
안녕하세요. 스텔라이브 소속 아이리 칸나입니다.
예, 예.
혹시 문, 문 좀 열어주실 수 있나요?
아, 용건이 뭐죠?
그 아까 천 코인 받는데 그거 혹시 주실 수 있나요? 문 좀 열어주세요.
천 코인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한테 천 코인이 있어요?
네네. 네네.
아, 예, 들어와서 가져가세요. 근데 못 찾겠어요.
오!
네, 감사합니다.
예.
이게 되네.
뭐야?
아, 아, 다른 것도 다른 거 좀 가져갈게요.
이제 나가주시겠어요? 사생활이 있는데.
아, 네네네.
아니, 아니요, 나가주세요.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다.
아니, 아니요, 나가주시겠어요?
아, 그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네. 아, 실례인데. 네네.
아, 그럼 실례가 된다면,
예, 예. 말씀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쟤는 미쳐버렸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저한테 도대체 뭘 배우려고 하신 거예요?
아니, 나가, 나가시면서 말씀하셔야죠, 그거는.
그냥 그렇게 그냥 문 따고 나가면 될 텐데.
아.
도대체.
좋은 하루.
오.
좋은 하루.
네, 앞으로 저는 안 보일 거예요, 이 서버에서.
Have a nice day.
빠이빠이.
Have a nice day.
그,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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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지? 왜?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이제 이 서버 안 들어올 거래.
<laughs>
<laughs> 목사님!
예, 예, 예.
와.
와우.
근데 이 두 분들은 이미 마스터 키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없는 성별이라는 마스터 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집도 한번 열어보심이 어떤가.
호호. 호호.
한번 나가보시죠.
그거 아주 interesting한데요?
다른 집도 한번 그렇게 해보심이.
아, 좀 낭낭하게 먹었다 그래도, 그치?
응.
좀 많이 드셨어요?
네네. 아, 일단 오늘, 오늘 굽은 일단
네, 좀 진짜 맛있게 먹었어.
네네.
이 집 하고 오늘은 좀 우리 참자. 많이 털었어.
참자.
이제 그 패치가 된대요.
어.
아, 그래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마스터키?
아직 안 가셨네요.
네네.
<laughs>
아니, 아까 전에 구판 다이아몬드 검이 너무 좋아요. 헛, 헛!
다이아몬드 검이요?
헛, 헛, 헛! 헛! 헛!
아, 아, 가져가신 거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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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네네.
예, 예, 예. 예, 맛있게 쓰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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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예. 근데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야겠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짠 건가?
두 아이돌 분들,
여러분?
네네.
근데 이게 그 굽이라고 하나요?
이거지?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너무 마음이 찢어지네요. 그냥 돈 받고 착하게 살아주시면 안 될까요?
뭐야?
알바노?
저 어디 가려고 그래, 자꾸! 아, 진짜!
삼식아, 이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뭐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사과해!
저 섹시한데?
빨리 사과해!
제 집 사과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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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사과해!
왜? 나 아니 내가 나쁜 걸로 해, 해야 사과하잖아요.
당신이, 당신이
왜?
저 집을 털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저 집을 털고.
아니 전 아무 아니에요.
유니님이 우리 집 털었다는데요.
증거가 있나요 혹시? 지금 먹고 있는 거야? 다 벌써 다 먹었어? 맛있는 거는 다 먹었나 봐. 보여줄 수 있나요?
유니님, 증거를 인멸하는데 천 원입니다.
네. 어?
증거를 인멸하는데 천 원 받겠습니다.
근데 그런 말 하시면 증거가 이미 있는 거 아니에요.
증거는 있죠. 하지만 증거를 보여드리진 않았잖아요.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 저 사람 사진 찍어놨다고.
누구? 아니 누구세요? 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 아니 그래 사진 보여줘봐. 그게 페이크일 수도 있어요.
응?
그, 그 사진 만들어놨는 것도 만들 수...
오케이. 유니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 물건 보시고 생각해보세요.
아 그니까 그거 이제 편집해놓고 내 사진이랑 이제 뭐지? 사진을 만드는 거지. 편집하는 거예요, 진우씨가.
저 진짜 안 했어요.
저 지금 실어증 걸렸어요.
이거 스크린샷 어디 저장되지?
유니님 때문일지도 몰라요.
저 지금 살로중 걸렸어요. 실로중? 실로중이 뭐지? 에, 한국어.
이거 싫어, 저거 싫어, 이거 싫어, 저거 싫어.
어, 근데 유니도, 유니도 그러고 있어.
시, 싫어증.
이 사람 싫어. 에, 위에 있는 사람. 이거 싫어. 싫어, 싫어. 어떡해? 나도 싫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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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야다, 야다.
유니님 저희 집 터졌죠?
야다, 야다.
저희 집 터졌죠? 아니요. 아니요. 귀찮은 거 싫어, 싫어. 유니 안 믿은 사람 싫어, 싫어. 귀엽죠? <laughs> 귀엽죠?
배 떠드릴게요. 스시.
배 털리, 배 또 돌릴게요. 스시? 스시 준다고요?
요, 어, 저걸로 스시를 만들어준대요. 유니님한테.
안 돼! 안 돼! 하지마!
요정 스시.
요정 스시라니! 맛없어! 이상한 거 잘못 먹었어? 보통 이런 거 먹으세요?
사과해.
안 돼! 아니, 아, 유니로 만든다고요? 유니콘 스시?
함씨가 한국어를 잘 못하죠. 너가 화내도 모르실 거야.
<laughs> 아니, 그니까, 그래서, 일단, 유니는 귀여우니까 용서해주면 안 돼? 아, 일단 나쁜 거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 그냥 집에 있는 거 몇 개 가져갔대.
아니, 안 가져갔다니까. 그냥, 응, 안 가져갔어요.
안 가져갔어요?
근데, 아니, 그 얘기 바꿔놨대나? 근데 저 유니 귀엽지 않나요?
지금 싫어증 걸려서 싫어 싫어 하고 있어요.
아니, 저 유니 귀여우니까 용서해주고 싶은 그런 감정이 안 나와요, 지금?
사과하면 연수.
싫어? 싫어.
사과하면, 아, 사과하면 용서? 아, 귀엽게 사과하면 용서해준다고요? 아, 미안해.
크크크 무죄네. 이런 분이 털리가 없잖아. 크크.
나한테는
죄송합니다.
<laughs> 쓰레기 새끼. 미친 새끼 저거. 진우님,
으, 유니승.
네.
저 새끼 더 털려야겠는데요?
유니승.
의적이었네.
<laughs> 그러니까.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쩔 때미. 아, 유니는 너무 귀여워서 쟤야. 어떡해.